안녕하세요, 물망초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백신 접종을 받으려면 대한민국 대사관에 인정하는 여권사본 증명서가 있어야 백신 접종이 가능하다 하여 여권 사본 증명서를 만들기 위해 <clears throat> 대한민국 대사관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권 사본 증명서는 발급받았고요. 바깥 날씨가 거의 38도 가까이 되는데 지금 에어컨 바람이 시원찮아서 해외 근로자로 한국을 다녀와서 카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하나 카센터로 가보겠습니다. 전화도 하지 않고 가고 있는데 짠니 사장이 있는지 모르겠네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에어컨 클리너를 청소를 해서 지금 다시 집어넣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사장이 한국에 다녀왔던 사람, 하나 카센터.
캄보디아는 명절 때가 되면 음악을 더욱 더 크게 틀어요.
에어컨이 지금 별로 시원하지 않아서 에어컨 가스 점검 중입니다. 에어컨 가스 점검하는 중에 그냥 에어컨 에어 클리너도 같이 에어로 깨끗하게 불어내서 청소하고 클리너 지금 끼우고 있습니다. 누나, 똑같냐? 오케이. 가스는 오케이라 그러네. 자, 이 헤드라이트 케이스가 깨진 지가 4년이 됐는데요. 신호대기 중에 자전거 타는 사람이 와서 받았어요. 근데 왜 이걸 갈지 않고 이렇게 하고 있느냐. 이거 하나에 80불입니다. 80불. 근데 이거 하나만 교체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반대쪽 이 운전석에 있는 까지 교체하려고 그러면 160불. 왜냐면 저거랑 이거랑 세월의 차이가 있어서 너무 짝이 안 맞잖아요. 그래서 양쪽 다 교체하려고 하면 160불이라서 제가 지금 교체를 안 하고 있어요. 헤드라이트 하나에 80불. 너무 비싸기 때문에.
<laughs> 자, 저 친구가 <laughs> 저거를 뽑긴 뽑았는데 끼우는 데가 지금 문제가 생겼나 봐. 뽑을 때는 1분도 안 걸렸는데 끼우는데 지금 5분이 넘게 걸렸어요. 아직도 못 끼우고 있어. 자, 여기 사장님 성함이 짠니입니다. 짠니. 캄보디아의 유명한 유튜버 계시죠? 한국분. 한국 개똥이님이 여기 한번 며칠 전에 차량 수리하러 온 영상도 있는데요. 저도 지금 에어컨 수리하러 왔다가 요거 한번 담아 봅니다. 지금 차를 한국에서 수입한 차를 지금 모닝을 판매를 한답니다. 요거 저 짠니 사장 들어오면은 요 가격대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고 영상에 좀 담아 보겠습니다. 아, 요거 렉서스인데 요거도 차를 판매할 차 같은데? 자, 내일부터가 캄보디아 설날 쫄체남입니다. 근데 지금 캄보디아 코로나가 너무 엄중해서 어디 뭐 가지도 못하겠어요. 그냥 방 안에 방폭하고 있어야지. Hello. 자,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차 좀 여쭤보려고요.
예. 이 차는 2008년.
네. 2008년
예, 예. 가격이 6,400불요.
가격이
예, 예.
6,800불. 예.
이거는 2004년, 예, 5,800.
네. 요거는 2004년 5,800.
예, 5,800불.
네. 그 다음 이거는요, 흰색
인세는, 이거는 6,000, 6,200, 2000, 2005년.
6,200? 2005년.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뒤에 거.
그 다음에, 이거는 2011년.
아, 이건 2011년.
예, 2011년이요.
네. 네.
이거는 7,400불.
7,400불.
예, 7,400불.
이 차도 파는 겁니까?
이거는 미국 거잖아요.
아, 미국 거?
예, GS3 300요.
아, GS300 모델이, 아, 이거 도요타 렉서스.
모델이. 예, 2006년. 예, 도요타 렉서스.
예. 2003년?
2006년. 예, 풀 옵션.
2006년. 풀 옵션.
네, 이 가격이 23,000이요.
23,000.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툰드라.
네. 툰드라. 아, 이 차도 파는구나.
이거는 2007년.
2007년
예, 2007년 가격이 28,000원.
28,000.
예, 예, 예.
2007년?
예.
2007년.
아, 2008년 이거는.
아, 2004년.
8년, 2008년.
아, 2008년.
예, 예, 예.
와, V8이네?
좋아, 이거는 힘세요.
예, 힘.
예.
오, 툰드라.
예. 잠깐만요.
저기 사장님, 한국말로 할부 알아요?
예.
할부?
할부?
예.
할부.
한 달에 돈을 얼마씩 이렇게 끊어 나가는 거.
인터넷에서? 뭐요?
아니, 할부. 한 달에 이게
아, 이 할부는 돼요.
돼요, 안 돼요?
근데 할부는 그 사람이 그 은행에서, 은행이 있었어요.
돼요? 아, 은행에서, 네, 은행을 이용해서 할부 할 수 있다.
은행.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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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한번 열어봐요.
예? 이거는 돼요. 네, 뚜껑.
오, 좋아, 좋아, 좋아. 됐습니다.
에어컨 점검 좀 하고.
지금 에어컨 가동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지금 물이 생기는 거 보니까 에어컨이 잘 된다는 얘기네. 자, 사장님, 저 촬영 허락해 줘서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싸나? 마미, 마미, Hello.
아유, 동생 밥도 먹여주고 아주 이쁜 언니야. 우리 공주님들, 작은 공주, 저기 물병 만지는 사람은 큰 공주. 밥 먹고 있네요.